네, 지금 교보문고 가서 연애 후리기에 대해서 찾아보십시오. 그러면 제 책이 나올 겁니다.
<laughs> 교보문고에 연애 후리기라는 게 있어요?
네, 연애 후리기 있습니다. 잘 찾아보면은. 그 물어보세요. 연애 후리기 있습니까? 찾아보면 제 책이 나옵니다. 연애 후리기. 저희 강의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뭐야, 저자예요, 저자?
네, 연애 후리기의 저자 아찔한캄입니다.
뭐야, 작가야, 그럼?
네, 지금 교보문고 가서 연애 후리기에 대해서 찾아보십시오. 그러면 제 책이 나올 겁니다.
<laughs> 교보문고에 연애 후리기라는 게 있어요?
네, 연애 후리기 있습니다. 잘 찾아보면은. 그 물어보세요. 연애 후리기 있습니까? 찾아보면 제 책이 나옵니다. 연애 후리기. 자, 이 탄이 바로 연애가 제일로 쉬웠어요에 대한 책입니다.
아, 그래요? 연애, 연애가 근데 왜 쉬워요?
아, 연애. 연애는요, 사람 감정입니다. 사람 감정은요, 자신에 대한 감정만 잘 알아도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어, 어, 행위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행위라고 해야 되나? 쉬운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신의 감정만 잘 알아도.
와, 근데 진짜 지금 나가면 상처받을 것 같은데.
참고로 연애 후리기라는 책을 읽고 연애에 성공하신 분이, 어, 한 십사만 사천 명 정도, 예, 통계를 보고 있습니다.
단지 통계잖아요.
아, 이게, 어, 국립과학수사원에서 이제 설문조사와 연구를 진행한, 해서 나온 이런 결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 믿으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연애 후리기의 저자 아찔한캄이라고 합니다.
연애, 네, 아니요, 예.
그, 그렇게 연애가 쉬우시면은 연애 강의 좀요.
네, 연애 강의. 혹시 연애에 관해 혹시 궁금한 사항 있습니까?
연애하면 안 헤어지는 법이.
아, 연애하면 안 헤어지는 법. 아, 어, 상당히 많은 권태기를, 권태기간을 가지고 계신 커플분들이 저에게 많이 찾아와서 질문을 하는 부분인데요. 자, 어떻게 하면은 안 헤어지고 연애를 할 수 있는가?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헤어지는 이유, 연애가 헤어지는 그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두둥 딱.
에 대해서 질려서 혹은 서로 이제 마음이 맞지 아니하여서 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족하지 않아서.
그쵸.
만족되지 않아서.
만족하지 않고, 또 가장 큰 이유는요, 헤어지는 이유는 서로가 양보하지 않아서입니다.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양보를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양보를 하지 않는다면 연애가 계속 이어나가기 힘들 것입니다. 자, 우리가 연애를 처음 했을 때를 생각해 봅시다. 연애를 처음 했을 때 좋아하는 사람, 우리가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 너무 좋아하는 사람, 처음에 연애 성공했어. 아, 너무 기뻐. 이 사람에게 뭐든 다 양보해 줄 수 있어. 뭐든 다 줄 수 있어. 이제 시간이 흐릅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이제 처음에 그 마음이 사라졌어. 처음에 그 마음이 사라지고 이제 그 사람이 너무 편해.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너무 편해. 처음에는 이제 치킨 시켜 먹으면은 자기, 자기가 다리, 자기 다리 먹을 것까지 두 개 다 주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치킨 한 마리 시키면은 이제 자기가 두 개 다리 다 먹겠다고 막 서로 싸우고 막 이제 난리를 쳐. 어? 다리 다 먹-, 다리 두 개 먹었으면 날개라도 하나 양보해야 되는데 날개도 지 혼자 다 처먹으려 그래. 어? 이, 이런 마음에서 이제 우리가 서로 연애가 이제 깨어진다는 겁니다. 다시 초반으로 도-, 처음으로 돌아가서 양보를 해야 됩니다. 눈 딱 감고 양보를 하기 시작하고 자기가 대인배다, 나는 대인배다 하면서 양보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연애가 헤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입니다. 양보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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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강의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한 몇십만 원 주고 들어야 할 강의인데, 어, 제가 지금 저의 머릿속에 있는 그 연애에 관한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사람 있으신 분?
저요.
네, 누굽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접니다, 저. 저를 좋아합니다.
아, 이게, 아, 연애의 첫 번째 조건. 연애, 제 연애, 제가 쓴 책 연애 후리기 첫 번째 장을 보시면은 바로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연애를 하기에 앞서서 준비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정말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연애를 할 자격이 있다라고 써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럼 당신은 연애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자한테 뭘 잘해줘야지 안 헤어지고 오래 가나요?
아, 여, 여자한테 무엇을 잘해줘야 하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주로 흔히 하는 생각이, 아, 이 사람이 무엇을 좋아할까? 이 사람에게 무엇을 줘, 주고 뭐 어떻게 해줘야 이 사람이 좋아할까? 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거는 어, 첫 번째 단계가 아닙니다. 첫 번째 단계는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싫어하고, 어떠한 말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싫어하고, 어떠한 행동을 하면 이 사람이 싫어할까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는 그런 것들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것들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사람들이 좋아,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당신이 좋아하는 그 여자분이 당신이 담배 피는 거 너무나 싫어해.
근데 케이크를 너무나 좋아해. 그래서 어, 남자친구가, 남자친구가 그 여자한테 케이크를 선물로, 선물을 사다 주는데 입에 담배를 물고 담배를 피면서 전달해 주면은 그 케이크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쌓일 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아, 담배 피, 아, 담배 피는 것도 싫어하고 커피도, 커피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어, 남자친구가 담배를 안 피는 상태에서 즐거운 얘기를 하면서 커피를 마시, 마시는 그런 상황이 연출됐다고 봐요.
아,
그러면은 그 여자에 대해서는 커피에 대해, 커피에 대한 좋은 기억이 쌓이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점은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걸 하지 않는 거, 않는 것이 그 사람의 가장 좋은 것을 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이상입니다.
거의 말 되게 잘하셨네요.
네, 질문 있으십니까? 연애가 제일로 쉬웠어. 어, 연애 후리기의 저자. 연애가 제일로 쉬웠어요의 저자 아찔한캄입니다.
사이비 종교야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저는 연애 후리기의 저, 연애 후리기의 저자 아찔한캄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 다단계다. 이거 다단계. 이거 나가야겠다. 이거 다단계다.
그, 연애해봤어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can